자, 그럼 연속함수 정의에 이어서 수열의 수렴과 함수의 수렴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보여주는 정리 4.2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정리 4.2. 함수 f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a는 정의역 D의 원소입니다. 함수 f가 a에서 연속이다의 필요 충분 조건은 여기까지죠. 필요 충분 조건은 a로 수렴하는 D에서 임의의 수열 하나가 있는데 집합 D에 수열 하나를 만들 수 있는데 그때 그 수열이 A로 수렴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는 A로 수렴하는 게 만들어서 수열 xn 하나를 임의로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수열 하나를 만들었고요. 그 수열에 대해서 함수값을 취한 f of xn 이라는 수열이 또 생길 수 있겠습니다. 그것이 fa로 수렴하면 그러면 함수 f가 a에서 연속이다 라고 이제 정리 4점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증명은 사실상 앞장에서 정리 3.9에서 저희가 수열 판정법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수열 판정법이 어떤 내용이었냐면 3.9 수열 판정법. 네, 수열 판정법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 함수가 x가 a로 다가갈 때 함수 f of x가 l로 수렴한다. F 필요 충분 조건은 이제 n이 무한대로 갈 때 수열 xn은 a로 수렴하고 그때 이제 f of xn이 똑같이 이 함수의 극한값과 똑같은 L로 수렴한다가 바로 수열 판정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었고요. 자, 이제 이 정리 3.9를 생각하면서 다시 돌아가 보시면, 네, 정리 3.9를 다시 한번 써보면 이렇게 옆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x가 a로 다가갈 때 f of x가 L이란 말과 필요 충분 조건, 또 즉 동치는 어떤 함수가 아니고 어떤 수열 xn을 잡는데 n이 무한대로 갈 때 xn이 수렴하게 되는 그 지점에 그 지점으로 함수값이 수렴하게 되는, L로 수렴하게 되는, 그러니까 동일하게 L로 수렴하면 이러면 이제 이게 바로 필요 충분 조건이고 동치였습니다. 자, 이게 정리 3.9 수열 판정법의 결과였고요. 자, 이거를 이용한다면 사실상 이 말은 이것과 같습니다. F의 limit xn이 n이 무한 들어갈 때 수렴하는 그 지점의 x값을 취한 함수값이 L이다. 이 말과 사실상 동일한 의미를 가지죠. 네, 왜냐하면 이 가정에서 xn이 a로 다가가는 그러한 수열을 잡았기 때문이고 이 괄호 안의 값이 바로 a로 수렴해서 그것의 함수값을 취하면 L로 다가가게 만드는, 예, 그럴 때 이제 함수 f가 a로 수렴한다 라고 수열 판정법에서 얘기가 되었습니다. 즉, 이 결과를 정리 4.2 증명하는데 한번 적용을 해본다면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네요. 증명 limit 여기 f of xn이라는 이 함수의 극한이 어디로 가냐면 지금 정리 3.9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F의 xn이 수렴하는 그 값의 함수값을 취한 거와 같게 되고 이 경우는 정리 3.9에 의해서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는 가정에 의해서 xn이 a로 수렴한다고 했었죠. FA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값은 바로 f가 a에서 수렴하죠. limit x가 a로 갈 때 f of x, f of x입니다. 왜냐하면 연속이니까요. 이 부분은 함수 f가 x는 a에서 연속이라는 가정에 의해서 같게 되고 이 부분은 정리 3.9에서 이렇게 같게 되고 이렇게 극한값은 a로 가게 되고, 즉 따라서 여기 이 부분 limit x가 a로 갈 때 f of x의 극한값은 이쪽 f of a가 되었다. 네, 연속의 정의를 만족시켰죠. 네, 따라서 이 필요 충분 조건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증명 끝. 자, 그러면 정리 4.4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리 4.4는 우리 3장에서 살펴봤던 함수의 극한 정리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거의 거의 동일합니다. 자, 이 정리 4.4는 한번 뭐 의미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함수 f와 함수 g가 각각 a에서 연속입니다. 연속이고 그러면 그 두 개를 더한 함수도 f에서 g를 뺀 함수도 a에서 연속입니다. 그리고 k가 실수이면 k의 함수 f에 실수 k를 곱한 이 새로운 함수도 a에서 연속입니다. 그리고 두 개 곱한 함수도 a에서 연속이고 그리고 이렇게 g분의 a 새롭게 나누어진 분수함수도 a에서 연속이 됩니다. 단 여기서는 이제 함수 g가 모든 x에 대해서 0이 되지는 않아야지 정의가 되겠죠. 자, 이것은 사실상 함수의 극한과 거의 동일합니다. 자, 그럼 뭐 대표적으로 3, 2번 하나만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2번. 자, K 가정에 의해서 f가 연속이라고 했으니 f의 함수값은 극한값과 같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f가 x는 a에서 연속이라는 이 가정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새로운 함수 k 곱하기 f라는 함수에 a 값을 대입한 것은 k 곱하기 fa 값이랑 같고 또 극한 k 곱하기 f x에 x가 a로 갈 때 극한값은 limit x가 a로 갈 때 kfx와 같습니다. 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그렇죠. 그럼 이 경우는 k는 앞으로 나오고 fx가 됩니다. 자, 그러면 k 곱하기 함수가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극한값은 함수값과 같습니다. 즉 k 곱하기 f의 새로운 함수의 x는 a에서의 함수값과 k 곱하기 f라는 함수의 극한값은 지금 같게 되었죠. 따라서 k 곱하기 fx라는 새로운 함수는 x는 a에서 연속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른 모든 명제도 사실상 그 3장에 있는 3장의 함수의 극한 정리를 이용하면 모두 똑같이 증명이 쉽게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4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명제 중에 하나인 합성함수의 연속에 대해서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정리 3.8이고요. 어떤 의미냐면 함수 f가 a에서 연속이고 함수 g는 FA에서 또 연속입니다. 그럴 때 합성함수 g of f 이것은 a에서 연속입니다. 자, 이것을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보면 지금 f라는 함수는 집합 A에서 집합 B로 대응되는 함수입니다. 이게 f라는 함수고요. 그리고 g라는 함수는 B에서 R로 대응되는 함수입니다. 실수 R 이렇게 있고요. B에서 R로 대응되는 함수입니다. 그러면 그 함수 f의 치역은 뭐 집합 B 전체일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뭐 요만큼이 FA라고 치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이 중에 이 f of a라는 요 안에 하나의 값으로 여기가 a고 f of a가 여기 들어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대응되면 요 점이 바로 f of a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함수 g가 FA에서 연속이다. 즉 g는 이렇게 되죠. 여기 함수 값이 이렇게 되면 g f of a, f of a를 취해서 함수 값 g를 했습니다. 여기 그 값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만큼은 다시 요만큼은 F가 아니라 G f of a를 모두 취한 함수 g의 치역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함수 f와 g가 이렇게 잘 정의가 되어 있는 함수이고 그럴 때 이제 G of F라는 함수는 x는 a에서 연속이다 가 이 명제의 결론입니다. 즉 함수 f가 a에서 연속이고 함수 g는 f에서 연속이면 이 합성함수 f of g도 연속이다. 이것을 한번 이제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증명. 자, 우선 A는 집합 A에 들어가는 원소로 오른쪽 그림 보시면 그렇게 돼 있죠. 그리고 함수 f라는 것은 A에서 실수로 대응이 되는데 사실상 A에서 이 조건에 의해서 A에서 B로 대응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A에서 B로 대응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G는 B에서 R로 대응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 조건에 의해서 FA의 요만큼 치역은 B랑 똑같을 수도 있고 뭐 포함되는 작을 수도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자, 그리고 가정에 의해서 x는 A에서 F가 연속이라고 가정을 했으니 가정을 했고 또 G도 FA에서 연속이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즉 여기 이제 f of a라는 점이 여기 숫자가 하나 있을 거고요. 그것을 함수값으로 취한 g 함수값으로 취한 이 값이 함수값이고 g는 이제 요 f of a라는 요 실수에서 함수 g는 연속이라고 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가정에 의해서 함수 g가 지금 f of a라는 이 지점에서 연속이니까, 자, 가정에 의해서 함수 f는 x는 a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이미 양수 입실론에 대해서 델타 하나 정도는 찾을 수 있는데 그 델타에 대해 x가 이 델타 1이라는 이 반경 안에 있는 그 x에 대해서는 지금 f of x와 f of a가 거리가 입실론보다 작습니다. 작습니다. 왜냐하면 함수 f는 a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요. 가정에 의해. 또한 델타 하나, 다른 델타 또 양수는 하나 더 찾을 수 있고요. 찾을 수 있고, 지금 g of x가 연속이라고 하였으니 지금 y 값이 f of a로 근접을 할 때 이것을 g 함수 값으로 취한 g of y와 g of fa 사이의 거리는 역시 또 입실론보다 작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바로 함수 g가 여기에서 연속이다. F of a라는 이 점에서 연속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이렇게 좀 이해를 돕자 그러면 집합 A의 원소 하나하나에 대한 변수를 x라고 두었고요. 집합 B에 있는 원소 하나하나에 대한 변수를 일단 y라고 두었습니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여기 문장이 이해가 좀 가실 겁니다. 즉, 이 변수 y라는 것이 만약에 여기가 y 됐으면 이게 f of a라는 이 지점으로 이렇게 다가가는 그런 의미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이 입실론을, 이 첫 번째 입실론을 뭐 델타 2라고 한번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똑같이. 그러면 이 두 가지 문장을 잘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즉 x 빼기 a가 델타 1보다 작을 때, 그럴 때 f of x와 f of a 사이의 거리는 지금 델타 2보다 작게 되었죠. 입실론이 델타 2를 주어진 입실론으로 같다라고 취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은 바로 요 부분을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Fx, 지금 y는 fx라는 함수가 사실은 y가 fx와 같습니다. f of x와. 자, 이 y와 fa 사이 거리가 델타보다 작다는 얘기는 f of x와 fa 사이 거리가 델타 2보다 작다는 얘기랑 동일합니다. 즉 이러한 가정에 의하면 이러한 가정이란 말과 동치이고 그 뒷부분이 만족한다라는 게 예, g of x가 연속이란 말이죠. 따라서 g of y 대신에 f of x와 g of f of a가 입실론보다 작다가 이제 만족합니다. 이제 잘 살펴보면 요게 g of f 함수의 합성함수 x이고 이 부분이 g of f 합성함수의 a라는 함수값입니다. 요것이 입실론보다 작게 되었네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면 임의의 양수 입실론에 대해서 델타가 존재하는데 x가 a를 중심으로 한 델타 반경 안에 들어가면 g of f라는 합성함수와 g of f의 이제 함수값은 차이가 입실론보다 작다. 즉 이 말은 limit g of x의 극한값, x가 a로 갈 때 극한값과 g of f의 a를 취한 함수값, 바로 이것이죠. 함수값이 같다라는 말이 되고 이 말은 즉슨 g of f라는 함수는 x는 a에서 연속이다 가 되겠습니다. 즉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하면 함수 f가 연속이고 함수 g가 연속이면 그 합성함수도 연속이 된다가 되겠습니다.